네, 안녕하세요. 지펠인포입니다. 오늘은 그 뒤에 보이는 나가사키 블레이저 해안구조용 오프로드 차량을 보험 가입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보통 같은 경우에는 이 해변 구조용, 인명 구조용 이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차고에 들어가요. 해양 구조용 이 오토바이는 차고에 들어가는데 보험 미가입으로 뜰 거예요. 하지만 이 버그를 이용하시면 보험 가입으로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흔하게 굴러다니지만 이걸 보험 가입하려면 상당히 힘든 버그인데요. 오늘 뒤에 보이는 키라스틱 KIRASTRICK 저분이 이 버그를 찾아주셔가지고 제가 좀 응용해서 이 버그를 완벽하게 소화해냈습니다. 하는 법은 간단합니다. 이 뒤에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낮 시간대 있죠. 10시 핸드폰 여셔가지고 10시 이상이 되시면 해안가에 이제 타고 다녀요. 지도상에 보이는 이 부분에서 찾을 수가 있을 거예요. 금방 찾아요. 블레이저를 찾으시면, 나가사키 블레이저 해안 구조용 찾으시면 이 상태에서 그 본인 차고에 차가 만땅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요. 차가 만땅이 되려면 구입하시던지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굳이 돈을 들여서 구입하실 필요는 없을 거예요. 인터넷 여셔가지고 보시면 레전더리 모터스포츠라는 사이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공짜 있죠. 공짜차. 공짜차가 있을 거예요. 아니스 엘리지 RH8 무료차가 있는데요. 이 차를 본인 차고에 만땅인 차고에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본인 색깔은 마음대로 해주셔도 관계는 없어요. 주문해 주시고요. 제가 넣을 부분은 틴슬타워 42층이기 때문에 그 차고에 만땅이 된 차고에 차를 넣으시면 돼요. 여기서 저 같은 경우에는 덥스타를 넣을 거예요. 덥스타를 해서 RH8을 이렇게 바꿔주세요. 바꿔주시고요. 이 해당 차량을 타시고, 타세요. 타시고 그 방금 주문한 아니스 엘리제 RH8에 있는 차고로 진입을 해요. 예, 진입을 하게 되면 빼야 된다는 말이 뜰 거예요. 여기서 확인 눌러주시면 아직까지 그 주문을 했지만 공급이 안 된 RH8 보이시죠? 빈 공간. 이걸 클릭해 주시면 돼요. 클릭해 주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보험 가입된 해안 구조용 차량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보시면 방금 전까지 제가 버그를 성공해서 떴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래 이제 해안 구조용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고에 넣으시면 이렇게 보험 미가입이 떠요. 그래서 이 버그를 이용하신다면 <clears throat> 본인들이 안 팔리는 차 있죠.
그 차고에는 들어오지만 보험 처리가 안 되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돈을 작게 받는데요. 그 RH8을 먼저 차고에 주문을 하시면 주문이 된 상태에서 차고에는 진입을 안 한 상태에서 외부에서 가장 비싸 보이는 차량을 그 강탈하셔가지고 그 차를 본인 차고에 넣자마자 주문해서 아직까지 오지 않은 RH8을 덮어쓰기 하시면 보험 가입이 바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좀 더 많이 버실 수가 있을 거예요. 무슨 뜻인지 모르겠죠? 그 영상을 또 바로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거 같은 경우는 원래 그 해안 구조용 블레이저를 보험 처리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했는데요. 보험 처리 한 번까지 보여드릴게요. 보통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험 처리를 차량이 들어가면 미가입으로 뜨잖아요. 미가입. 미가입 뜨죠. 경찰을 없앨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coughs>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차량을 본인 차고에 넣으시면 이 차량은 보험 미가입으로 뜨는데요. 제가 알려드리는 버그를 이용하시면 이 차량도 한 방에 보험 가입으로 뜨기 때문에 이 보험 가입된 차량은 좀 더 비싸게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여드릴게요. 핸드폰 여시고요. 핸드폰 아저씨들 총 그만 쏘세요. 친구 삭제해버립니다. 아재들. <laughs> 자, 그 레전더리 모터 스포츠 들어가셔가지고 무료 차량인 아니스 알리지 RH8을 이렇게 구입을 합니다. 구입을 하죠. 구입을 하셔가지고 본인이 넣고자 하는 해당 차고에다가 넣어주세요. 넣어줬죠. 넣어주시고, 그리고 바로 NPC한테 훔친 차량을 끌고 해당 차고로 들어가요. 차고로 들어가서 방금 주문한 RH8 이쪽에다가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해주시면 차가 들어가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죠. 가까이 가서 이 차가 보험 가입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해 볼게요. 짜잔! 이건 보험 미가입이네요. 죄송합니다. 이거는 안 되네요. 여기까지만 <laughs> 볼게요. 미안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해양구조용 차량만 되나봐요. 죄송합니다. 제가 오지랖을 떨었네요. 죄송하고요. 예, 이것으로 그 뒤에 보이는 해양구조용 블레이저를 보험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것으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